내가 생리를 건너뛰는데 만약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폐경으로 다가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음. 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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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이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대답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사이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젊은 여성분들 사이에서 어, 나 벌써 폐경이 됐네?
음,
어,
음.
음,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늘고 있다고 소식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네네.
네네.
조기 폐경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들을 우리 두 원장님을 모시고 자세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기 폐경, 이게, 이게 뭐죠? 몇 살이 되면 조기 폐경이라고 말할까요?
평균 이제 폐경이 이제 오십 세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기 폐경은 정의상으로는 사십 세 이전에 어, 생리불순이 생기고 이제 생리가 끊기게 될 경우 저희가 조기 폐경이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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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기 폐경이라는 말 자체를 지금은 좀 잘 쓰진 않고요.
음.
호르몬 기능이 이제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난소 기능 부전이라는 말로 대신 사용도 하고 있고요.
음. 음.
보통은 이제 사십 세 이전에 발병했을 때 이제 그렇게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뭐 사십오 세 정도에 폐경되는 건 조기 폐경이 아니네?
폐경 나이를 사십오 세부터 오십일 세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냥 그거는 이제 정상 범위에 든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아, 조기 폐경이 되면은 무슨 문제 때문에 이렇게 좀, 음.
호르몬 기능을 조절해주던 여성 호르몬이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오게 되면서
음.
음.
그로 인한 변화를 겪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노화의 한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거를 오십 세가 돼야 겪어야 될 노화를 미리 오 년, 십 년 일찍 겪게 되니까
네. 과정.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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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몸에 이제 부작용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왜 누구는 조기 폐경이 오고 누구는 또 오래, 너무 오래 하셔서 막 거의 육십 세까지도 이제 생리를
음.
네네네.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원인이 도대체 뭘까요? 조기 폐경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딱 뭐 한 가지라고 밝혀진 건 없고요.
네.
알려진 것으로는 이제 뭐 환자분이 과거에 뭐 항암 치료라던가 과다한 뭐 약물 복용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제 난소 기능에 영향을 줬을 때 생길 수 있고요.
음. 아. 음. 음.
유전적인 영향으로 또 이렇게 뭐 집안의 가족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또 영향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원인이 밝혀진 분들도 있지만 원인 없이 그냥 갑자기 이렇게 생리가 이게 끊기는 분들도 또 흔하게 있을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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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근 들어서는 이제 결혼 연령이라든가 임신 연령이 점점 늦어지다 보니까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에도 사실 임신을 원하는 여자분들이 사실은 꽤
아. 음. 아, 그쵸.
음.
있으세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폐경이 된다는 얘기는 난소가 더 이상 일을 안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 호르몬도 안 나오지만 난자 배출이 안 되니까 임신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문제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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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요즘에 이제 늦게 결혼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임신에도 이제 아주 직접적인 어, 문제가 되네요.
음. 네네네.
그럼 임신 말고 다른 건강상의 어떤 문제를 또 유발하나요?
음.
좀 빨리 폐경이 되신 분들은? 음.
그렇다면은 갱년기 증상이 좀 빨리 오게 되니까
맞아요.
네.
가장 뭐 건강에 영향을 주는 이제 갱년기 증상으로 이제 골다공증이 있는데, 이제 몸 안에 있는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몸 안에 있는 칼슘이 빠져나가는 걸 좀 잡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음. 골다공증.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생리를 할 때는 몸에 칼슘들이 좀 충분히 존재를 하고 있는데 이제 폐경이 되고 나면 그런 이제 칼슘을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뼈가 약해지고 이제 옛날 어르신들 보면 허리가 굽고 이제 좀 키가 좀 줄어들고 오십 대, 육십 대에 겪어야 될 일들을 만약에 사십 대에 겪는다면 상당히 문제가 좀 되는 거죠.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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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근데 요즘에 뭐 여러 가지 뭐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서 불규칙해지는 분 경우도 꽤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조기 폐경인지를 진단할 수 있을까요?
일 년에 두 번 또는 육 개월 이상 생리를 안 할 때 산부인과 내원하셔서 혈액 검사로 호르몬 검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본인의 에스트로겐 수치 보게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난소의 기능을 대표하는 난포자극 호르몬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난포자극 호르몬과 황체 형성 호르몬 그리고 에스트로겐 수치를 검사해서 지금 이제 난소의 기능이 이제 진짜 부전인 건지 그냥 난소가 쉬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에스트로겐 수치가 어느 정도 레벨까지 떨어져 있는지 이제 이런 거를 보고 예, 예, 치료 진단을 내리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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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면 이제 이- 그 불규칙한, 단순히 불규칙한 거랑은
음.
다른,
네, 다른.
불순과는 좀 다른 건 거죠.
다른 거죠.
그러니까 불순은 호르몬이 나오고 있는데
어, 예.
음.
뭔가 호르몬 불균형에 의해서
음.
음.
그 생리를 유발할 만큼 충분한 호르몬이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생리 유발이 안 되거나 이제 이런 상태인 건
음. 음. 음.
음.
거고요.
음.
이제 폐경은 말 그대로 호르몬 자체가 안 나와가지고 생리가 안 나오는 거니까 뭐 증상은 생리를 건너뛴다거나 이런
음. 음. 음.
음.
거는 비슷할 수 있지만은 호르몬이 있냐 없냐가 가장 큰 차이가 있죠.
어, 음. 음.
호르몬이 떨어지게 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좀 열감을 느끼세요. 그러니까 이제 체온 조절 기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열감을 느낀다거나 갑자기 얼굴이 나도 모르게 갑자기 확 달아오르는 안면 홍조, 그다음에 그런 체온 조절 기능 상실, 이런 것들을 본인이 가장 처음에 느끼는 갱년기 증상이라고 보거든요.
음, 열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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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생리를 건너뛰는데 만약 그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폐경으로 다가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음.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이걸 진단을 했으면은 치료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이제 적응하고 살아야 되나요?
일찍 폐경이 되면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 골다공증도 있고 심혈관 질환도 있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여러 가지 병이 생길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른 나이에 폐경이 되시면 호르몬 치료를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아, 그래요? 그냥, 음.
결국 이제 호르몬이 부족한 거라서 사실 호르몬만 보충을 해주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쵸.
아, 그래서 그 호르몬 보충해서 치료하는 게 그렇지 않고 빨리 폐경된 상태로 있는 것보다는
그쵸.
음.
네.
건강에 유익한 게 더 많기 때문에
그쵸, 그쵸.
네네네네.
네.
어, 적극적으로 좀 치료받는 게 어, 좋겠군요.
네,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갱년기 호르몬을 드시면은 유방암에 대한 이야기가
네. 아, 그렇죠.
음.
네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기 폐경이 됐을 때 호르몬 치료를 하는 게 유방암에 영향을 주느냐 마느냐, 이거는 그냥 일반 폐경 후에 호르몬 치료랑 약간은 또 다른 문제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음. 아, 네네.
맞아요.
김하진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오히려 약을 드셔서 유방암이 높아지는 것보다는 건강에 더 유익하기 때문에 유방암 걱정보다는 이제 폐경기까지는 저는 이제 적극적으로 그냥 약을 드시라고 많이
음. 음.
네네네.
말씀드립니다.
아, 그렇지 않아도 유튜브에 이런 질문이 나왔거든요.
음.
제가 삼십칠 세인데 조기 폐경으로
음. 네.
음.
언니는 유방암이고 언니 브라카 검사는 음성이다. 이런 경우에 이제 산부인과에서 호르몬제를 먹으라고 하는데, 아, 이거 먹어야 되나? 삼십칠 세. 여긴 좀 가족력이 좀 있네요, 근데.
어.
직계가족 중에 유방암이 있으면 쉽게 드시기는 어려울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환자분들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그러니까 내가 먹는 호르몬보다 더 강력한 호르몬이 내 몸속에서 오십 세까지 있어야 되는데
음.
음.
그게 없는 거라서 내가 원래 폐경이 될래야 될, 자연스럽게 폐경이 될 오십 세까지는 먹어도 그렇게 위험도가 높아질 것
음. 음.
음, 음.
같지는 않다.
음.
근데 오십 세 이후에 먹는 거는 호르몬이 떨어진 상태에서 호르몬을 내 노출되는 기간을 연장시키는 거라서
음.
음.
위험도가 조금씩 올라갈 수 있지만은 오십 세가 될 때까지는 위험도가 높지 않으니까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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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십 세까지는 먹는 게 낫지 않겠느냐. 대신 이렇게 가족력이 있거나 본인이 다른 치료를 받고 있거나 이제 그렇다면은
어.
그러면 조금, 음.
이야기가 조금은 틀려지는데, 일단은 가족력이 있다 하더라도 뭐 가족 중에 두 명 이상, 직계가족 중에 두 명
아.
음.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유전자 양성이 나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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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도 유전자가 있을 가능성이 있거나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뭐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음.
네네.
호르몬하고 관계된 게 이제 난소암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조기 폐경이 되면 여성 호르몬 노출이 줄어드니까
네네네. 네네네.
네.
위험이 줄어드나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어, 어.
그래서 이제 보통 유방암 수술 후에 대표적으로 먹는 이제 타목시펜이라는 약이 있는데, 난소 호르몬의 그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 약을 먹는 건데,
네, 타목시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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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제 폐경이 되면 그 약을 먹을 필요도 없는 셈이
없고.
음.
되는 건 거고.
음, 음, 음. 아, 오늘 또 이게 짧지만 알차게 난소의 그 기능을 포함해서 기능 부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네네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도 또 더 유익한 정보로
네.
네네네.
네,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가을 여러분 즐겁게 잘 누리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